네, 저랑 같이 일 다시 일 번 문제 보면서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네, 일 다시 일 번 문제는 일단 문제를 이해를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에 보면 넘버 오라고 하는, 예, 여기 내용이 보이시는데요. 이거는 어, 넘버라는 숫자가 오일 경우에, 네, 여기 일부터 오까지 출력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요 숫자가 바뀔 수가 있는데 만약에 삼으로 바뀌게 되면은 일, 이, 삼까지 어, 여러분들이 출력해 주셔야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만약에 여기가 칠이면 일부터 칠까지 출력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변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요 변하는 값에 따라서 출력이 달라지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걸 같이 하면서 천천히 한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런 프로그램을 작성할 때 맨 처음 변수를 찾는 게 중요한데, 어, 아까 변한다, 변수, 그 변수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넘버가 아까 바뀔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요 넘버를 바로 변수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온라인 컴파일러로 가주셔서 어, 여기 void main 안쪽에 있는 소스 코드를 모두 지워주시고요. 네, 시작해 볼게요. 네, 네, 맨 처음에는 저 아까 넘버, 넘버에 해당하는 변수 n을 만듭니다. 네, 여기 있는 이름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지어주시면 되는데 아까 넘버라는 글자가 너무 길기 때문에 저는 짧게 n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n은 음, 값을 저장할 수 있는 이렇게 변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 n은 숫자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처럼 오라고 한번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n은 오. 네. 대입 연산자. 요거는 수학에 같다, 이퀄이랑 같지만 어, 프로그램에서는 요거는 대입 연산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왼쪽에 있는 n에 변수 n에 오라는 값을 이렇게 대입한다. 어, 저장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n은 현재 오라는 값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음, 네. 무언가를 출력하는 함수는 프린트 함수입니다. 이때 여기에 이렇게 변수의 이름만 넣어주면요. un은 요 값으로 바뀌어서 보여지게 되는데요. 여기엔 오라는 값이 들어있기 때문에 오가 출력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프로그램을 런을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처럼 이렇게 오가 출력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n에 오가 돼 있다는 거는 확인을 했고요. 네, 그 다음 문제를 다시 가볼까요? 네, 그 다음 문제는 어, 여러분들 요, 이 지금 무언, 무언 어, 반복이 되는 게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이 숫자들이 다섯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때는 반복문을 쓰셔야 되는데요. 네, 반복문을 쓰는 방법은 바로 for문을 이용하는 건데요. for문을 처음에 어, 이 어려워하시는데 요 for문을 이용할 때는 저처럼 그냥 처음에는 요거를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걸 암기하시냐면 어, 이게 int i서부터 시작하는 구문을 전부 다 외워주시면 되는데요. 네, for, for문 안에 이렇게 세 개의 어, 구역이 있는데요. 여기 i가 영, i가 오보다 작다. 그리고 i plus plus 그리고 코드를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 이렇게 블럭을 시작하고 끝내 주시면 어, 반복하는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 안에는 무언가 처리라는 코드를 넣어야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출력하는 함수를 넣어서 이렇게 반복문을 작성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반복문이 나오게 되면은 지금 제가 int i서부터 여기 for문까지 요까지를 어, 반복문이라는 단어를 떠올리시면은 이렇게 타이핑을 그냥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번 run을 한번 해볼게요. 네, run을 하게 되면은 화면에 영부터 사까지 출력이 되는데요. 그 이유는 i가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네, 마지막 오가 출력이 안 되는 이유는 그 친구가 사가 됐을 때, 아, 오가 되었을 때 오가 오보다 작, 작다라는 것이 거짓이 판명되기 때문에 여기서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총 출력은 영부터 사까지 총 다섯 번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그 다섯 번을 결정하는 게 바로 여기 오가 있는 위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반복하는 횟수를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for문에서 다른 거 건드리지 마시고 <clears throat> 다른 데를 건들지 말고 여기 숫자 오 부분만 어, 수정해서 내가 몇 번 반복하고 싶다를 어, 정하시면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근데 정확히 뭐 숫자를 넣어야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든 값만큼 n번만큼 반복한다 라니까 여기에 숫자 대신 변수 n을 넣어주면은 n번만큼 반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제가 한번 삼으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run을 해보면은 이 반복문은 이렇게 세 번, 영, 일, 이 이렇게 세 번 반복이 되고요. 제가 한번 칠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run을 돌리면은 네, 영부터 육까지 총 일곱 번이 반복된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반복하는 횟수를 결정한다. 요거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 다음에는 저희가 근데 영부터 출력하는 게 아니라 일부터 출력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i라는 변수로는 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냐면은 바로 이때 중요합니다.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새로운 변수 저랑 같이 만들어 본데 새로운 변수 이름을 제가 k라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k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나 봤더니 일부터 시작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얘가 삼이어도 일로 시작하고요. 오여도 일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기 k는 일로 시작한다는 규칙을 갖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저희가 i 대신 k를 쓰기로 했죠. 이렇게 하고서 한번 run을 해보겠습니다. 일곱 번 일이 어, 출력이 됐습니다. 그렇죠? 제가 한번 삼으로 바꾸고 run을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일이 세 번 반복됐습니다. 좋습니다. 어, 일로 시작하고 이것도 좋은데 아직 일씩 증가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일씩 증가하는 코드를 넣어야 되는데요. 그 넣어야 되는 코드의 위치는 바로 무엇인가를 출력하는 함수 프린트 구문 뒤에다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엔터를 치시고 여기다가 k는 k 플러스 일 해주면 k 값이 어, 현재 일이었는데 일 더하기 이를 통해서 여기가 이가 됩니다. 이렇게 연산을 해서 그 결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로 바뀐 다음에는 이렇게 대입 연산자를 만나서 k가 이가 돼서 이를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는 k 값이 원래 가지고 있던 값에 이를 더해서 어, 증가한, 증가한 다음에 새로 저장하는 코드입니다. 그래서 k 값이 일이 증가하게 되죠. 네, 이 프로그램을 한번 돌려서 어, 다시 확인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일, 이, 삼. 네, 저희가 원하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졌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코드를 어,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일 다시 일 번 이렇게 한번 풀어봤습니다.